예, 저는 대한민국 국가무형문화재 제106호 각자장 이수자, 국가무형문화재 제48호 단청장 문화재 수리기능자 화공 단청의 기능 보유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치고 수악대라 하면 치고 불고 때리고 북으로 치고 하는 군악대를 말합니다.
Six Properties of Korea, Self-Master. He came over here from Korean Cultural Association. The Korea wanted to deliver to Korean culture in foreign country, and especially when I'm in here in Arizona, in America, he be able to come over here and deliver and show the Korean culture. So.
목판에 우리의 한지를 붙여서 찍어내는 그러한 시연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한국에서 가져온 이 목판 부분은 제가 손수 그림과 글을 새겨서 가져온 것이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부분은 시전지라고 하는 사군자 시전지인데 명성황후의 그림을 그대로 우리 한글이나 영문에 맞춰서 편지지를 만들었습니다. 기존에 있는 건 세로로 써야 되는 부분을 이제 가로로 써서 요절이라고 하는 최초의 우리 금속 활자라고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금속 활자의 모자, 그러니까 엄마가 되는 글자는 목활자입니다. 그 목활자도 바로 각자장의 역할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하나 목활자를 만들어서 다시 이렇게 주물로 떠가지고 금속 활자를 만드는, 그게 이제 세계 최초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 전통적으로 옛날 우리 선조들이 팔만대장 경판이라든지, 예, 그걸 전부 이런 방식으로, 예, 이런 방식으로.
호랑이가 나왔어요?
어이구, 신기하네.
호랑이가 나오고 있어요.
오, 고루고루 잘하네. 그래. 오, 잘 됐다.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예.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여긴 하셨으니까 이제 너무 많이 묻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가야 되겠네.
네. 네, 네, 네.
<laughs>